중등부 시편 103편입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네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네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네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여호와께서 공의로운 일을 행하시며 억압당하는 모든 자들을 위하여 심판하시는도다. 그의 행위를 모세에게 그의 행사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알리셨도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 멀리 옮기셨으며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인생은 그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그것은 바람이 지나가면 없어지나니 그 있던 자리도 다시 알지 못하거니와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도다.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에게 수종들며 그의 뜻을 행하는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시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오늘 보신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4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아멘. 다른 복음서와 다르게 마태복음의 특징적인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마태복음 안에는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설교, 5개의 설교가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 5개의 설교는 시간의 배열을 따라가지 않고 주제에 따라 묶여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섯 개 설교 중 첫 번째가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 나오는 산상수훈의 메시지입니다. 팔복의 메시지가 대표적인 말씀인 것이고, 두 번째로는 전도할 때 마태복음 10장에 전도할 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 전도에서 함께 모인 하나님의 백성들, 천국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비유로 설명하는 것이 세 번째 설교, 마태복음 13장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서 이 공동체를 어떻게 이루어 가는가라는 그 주제로 예수님의 말씀들이 모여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인 18장의 내용입니다. 내용상으로는 네 가지의 내용이 나오는데 마태가 시간의 순서와 상관없이 주제별로 묶어놓은 것이 특징적인 모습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설교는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루어 가며 살아갔던 그 백성들이 마지막 그 순간에 어떠한 심판을 받게 되는지에 대해서 마태복음 24장과 25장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태복음 이 18장의 내용은 주님의 공동체를 이루는, 다른 말로 교회 공동체를 이루는 삶의 모습, 어떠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 주제로 가지고 한데 묶여 있다라는 것이 특징적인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이 시간 1절부터 10절까지의 내용을 통해서 공동체, 주님의 공동체라면, 교회 공동체라면, 하나님의 백성된 공동체라면 반드시 이러한 내용들이 있어야 된다라는 그 적용적인 측면에서 두 가지로 이 시간 살펴보려고 합니다. 주님의 공동체, 교회 공동체는 어떠한 모습을 가져야 되는가? 오늘 본문의 1절부터 4절까지 나와 있는 내용을 살펴보면 예수를 의존하는 공동체가 주님의 공동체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얼마나 더 많이 소유하고 더 많이 통제하고 더 많이 쓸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큰 사람이다, 인정받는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와 다르게 예수 공동체는 얼마나 예수를 의지하고 있는가에 따라서 그가 큰 자다, 그가 인정받을 만한 자다라고 평가를 한다는 것이죠. 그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1장을 보시면 사도를 세우는 기준이 나옵니다. 22절을 보시면 두 가지 내용입니다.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그 사람을 사도로 뽑는다는 거죠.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의 가르침을 직접 받은 자들.
두 번째로는 부활을 목격하고 증언한 사람들이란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활을 목격하고 증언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 이 두 가지 기준이 사도를 뽑는 기준이었습니다. 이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이라는 것이죠. 요약하자면 주님을 얼마나 가까이 하고 있었는가, 주님과 가까이 말씀을 배우고 그리고 주님과 함께 많은 은혜를 누려봤는가가 교회에서 그 지도력을 평가받는, 그리고 리더십을 인정받는 기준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7장을 보시면 집사들을 뽑는 기준이 나옵니다. 그 내용을 보면은 비슷한 내용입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그리고 너희 중에 칭찬받는 사람을 택해라. 이 두 가지 기준입니다. 이게 두 가지 기준의 핵심적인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똑같은 내용이죠. 주님의 은혜를 많이 누린 자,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자들이 교회 지도자로 서야 한다라는 핵심적인 내용들을 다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자들이 교회 안에서 인정받는 자들이 된다. 이 교회 공동체는 세상 공동체와 다르게 이러한 특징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다. 이것이 핵심적인 교회 공동체를 이루는 내용이다라는 것을 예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다양한 나이와 직종과 지위와 성품을 가진 사람들이 모입니다. 세상에서는 가진 것에 따라서 대우가 달라지지만 예수 공동체에서는 모두가 같은 형제요 자매요, 어떤 지위와 그리고 성품이나 직종이나 나이와 상관없이 형제요 자매요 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인정받고 그리고 리더십을 가지려고 한다면 예수를 얼마나 의지하고 있는가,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가를 보고 평가하고 리더십으로 세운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 공동체를 이루는 아주 핵심적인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선거 때가 되면 정치인들이 교회를 많이 찾습니다. 우리 교회도 정치인들이 많이 찾습니다. 대선 후보급들도 찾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예배 시간에 마이크를 주지는 않습니다. 유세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특별한 혜택을 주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교회 안에서, 세상에서는 그들이 큰 자지만 교회 안에서는 그들이 큰 자가 아닙니다 라는 것을 보이는 거죠. 그에게 알리고 그리고 공동체에 속한 모두에게 이런 성경적인 가치를 암묵적으로 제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젊은 목사입니다. 그런데 교회 사역을 하다 보면 저보다 훨씬 더 나이 많으신 어르신들, 어머니 뻘, 할아버지 뻘 되시는 분들이 와서 목사라고 깍듯이 예의를 갖추면서 인사할 때마다 저는 부끄럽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을 깨닫죠.
세상의 공동체에서는 찾을 수 없는 그들 스스로가 주님의 말씀의 가치, 공동체가 추구하는 가치를 인정합니다 라는 믿음의 표현처럼 보여서 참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어떤 훌륭한 점을 갖고 있어서 그들이 인사하고 그리고 예를 갖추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주의 말씀과 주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룬 자로서 그 앞에서 큰 자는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자입니다 라는 그 신앙 고백적인 행위라고 생각해서 참 감사함을 느낍니다. 1900년대 귀한 신앙의 선배들이 있습니다. 조덕삼이라는 인물과 이자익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관계는 상전과 머슴 사이였습니다. 이 두 사람이 1906년에 5월 30일에 같이 세례를 받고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러나 이 두 사람이 투표를 통해서, 교회 투표를 통해서 장로를 선출하게 되는데, 당시 장로는 당시 교회 목회자들이 없었기 때문에 장로들이 설교도 하고 전반적인 것들을 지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그 장로 선출에 머슴이었던 이자익이 뽑혔습니다. 교회 사람들도 대단하고 교회도 대단하고, 그리고 더 대단한 것은 그 뽑힌 머슴을 진정으로 교회 지도자로 인정하고 섬기는 조덕삼의 모습이 더 아름다웠다라는 것입니다. 조덕삼 후에 자기의 사비로 이자익을 신학 공부를 시키고 목사 안수를 받게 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전면에 나서서 그 머슴이었던 이자익 목사를 본인 교회에 청빙하는데 적극적으로 나서서 청빙하고 평생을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갔던 그런 우리의 선배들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이것 또한 같은 내용이죠. 주님의 공동체는 세상의 신분 질서와 상관없이, 지위와 상관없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얼마나 더 의존하고 있는가, 그에 더 가까이 가고 있는가에 따라서 사람들을 평가하고 리더십으로 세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교회에 덕을 끼쳤던 사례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 교회 공동체가 꼭 붙잡아야 될 내용입니다. 우리 공동체는 예수를 의존하는 공동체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교회의 리더십이 세워지고, 그것을 통해서 교회의 질서가 세워지고, 그것을 통해서 세상과 다른 하나님의 공동체의 영광이 드러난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각자 맡은 곳에서 이 주님의 영광스러운 이 실천의 모습들을 삶에 적용하시는 주의 백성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 교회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냐? 생명 살리는 공동체입니다. 그것이 5절부터 14절까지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5절을 보시면 주님의 이름으로 영접하는 실천을 통해서 생명 살리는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5절 함께 보시면요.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라고 하면서 아주 중요하게 영접하는 것들을 실천할 것을 교회 성도들에게, 제자들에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영접하다라는 의미를 보니까 환대하여 받아들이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게 원문의 내용을 보니까 기본적인 의미가 여기 있습니다. 듣다, 이해하다 라는 이 동사적인 의미에서 이 영접하다라는 의미가 오더라고요. 말 그대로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땐 가치 없어 보이고 힘없어 보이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에게 그들의 말을 잘 듣고 그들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그리고 환대할 줄 아는 사람, 환대하여 맞아들일 줄 아는 사람, 이런 실천을 하는 자들이 주님의 공동체에 합당한 자들이다 라고 주님께서는 강조하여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에겐 4살 된 아들과 6살 된 딸이 있습니다. 이 아이들에게 말을 하고 소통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많은 인내가 필요합니다. 많은 설명이 필요합니다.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속에서 열불이 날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말하고 다시 말하고 기다리고 이해시키고 하면서 소통을 합니다. 자연스럽게 되는 일이 아닙니다. 이 작은 자, 부족한 자와 함께 소통하고 얘기를 듣고 그리고 마음을 이해한다는 건 어려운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일을 교회 공동체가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교회 공동체라면 예수께서 말씀하신 이 약자에게 참되게 약자의 얘기를 듣고 마음을 이해하고 그리고 환대하면서 받아들여 드리는 모습이 있어야 된다. 이런 애씀의 모습이 있어야 된다. 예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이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이게 강조되면서 붙어 있다는 거죠. 우리가 영접을 할 때 주님의 이름으로 하라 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얘기는 주님의 이름으로 쉽게 되는 일이 아니지만 주님의 이름으로 해봐라. 어려운 일이지만 주님께서 약속하신 거 붙잡고 애써봐라. 어려운 일이지만 쉬운 일이 아니지만 주께서 약속하신 거 붙잡고 한번 해봐라. 그러면 그 몸부림 가운데 생명 살리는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멋지고 그리고 물질적으로 지식적으로 뭔가 더 가진 자의 목소리를 듣는다는 것은, 그 말을 듣는다는 건 굉장히 쉬운 일입니다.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만 있다면 우리 믿는 자들이 아니죠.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듣기 어려워도 힘들어도 이해하기 힘들어도 믿는 자들이라면 약자에게, 부족한 자들의 말을 듣고 그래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는 자들이 돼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걸 못할 경우에는 주께서 마태복음 5장 47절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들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도 이같이 하느니라. 이방인 취급하실 것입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쫓아간다면 이 이기적인 모습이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실 것입니다. 쉽지 않고 많은 인내가 필요하고 약자에게 그리고 어려운 자들에게 그들의 말을 듣고 그리고 그들의 마음을 이해한다는 것은 굉장히 노력이 필요하지만 주님의 이름으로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을 위해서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으니 따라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이것을 할 때 생명 살리는 열매들로 우리에게 채워주겠다 말씀하시니 약속 붙잡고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할 때 주님의 참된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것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내용들이 참다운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뤄가는데 아주 중요한 실천적인 내용이 된다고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공동체라면 다른 것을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의존하는 공동체가 돼야 된다. 두 번째로는 주의 교회 공동체는 생명을 살리는 데 초점을 맞춘 공동체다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고, 주변에 생명을 공급하시고 살리시는 주의 백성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생명의 말씀을 공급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의 귀하신 말씀을 붙잡고 실천하는 그리스도인, 그리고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뤄가는 주님의 참다운 영광스러운 공동체를 이뤄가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